9호 태풍 종다리가 오늘 새벽 일본 남쪽 해상에서 발생해 내일 밤 서해로 북상해 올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아침까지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매우 강한 비가 예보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연합 군사훈련인 을지 자유의 방패 첫날 북한의 비이성적 도발과 위협에 맞서 민관군이 힘을 합쳐 총력 안보태세를 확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연임에 성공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25일 첫 공식 회담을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양당은 민생 문제 논의에는 공감하지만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서는 의견차가 여전합니다.
단속을 피하려고 코카인을 액체 상태로 들여와 고체로 가공해 유통해온 일당이 해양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압수된 코카인 양만 60kg, 시가 1,800억 원 상당입니다.
이재명 2기 지도부가 출범한 가운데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오는 25일 회담을 갖기로 합의했습니다. 회담 의제를 둘러싸고 서로 이견이 큰데 채상병 특검법이 가장 큰 뇌관으로 꼽힙니다. 코로나19 확산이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이번 달 말에는 환자가 한 주에 35만 명에 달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품귀 현상을 빚고 있는 치료제의 충분한 공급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음주 뺑소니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가수 김호중 씨 측이 두 번째 공판에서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열성 팬들은 현재 추진되고 있는 김호중 방지법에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미가 오늘부터 한반도 방어를 위한 연합군사훈련인 을지 자유의 방패 UFS 연습에 돌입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강력한 대비 태세를 지시했고 북한은 침략전쟁 연습이라고 비난했습니다. 9호 태풍 종다리가 북상하는 가운데 폭염과 열대야가 꺾이지 않으면서 온열 질환자는 물론 일부 지역에서는 물 부족까지 비상입니다. 내일 새벽 제주를 시작으로 모레까지 한반도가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고 최대 100mm의 폭우가 쏟아질 전망입니다.